사실상 궁합을 보면요, 이 부부가 일부종사하기 쉽지 않아요.
네. 오,
지금까지 만약에 이렇게 산다면 먹고 놀고 쓰는 거 좋아하고, 쉽게 말하면 요즘 된장녀 같이 도화는 만발하고,
음, 네.
여기저기 첩도 둬야 되고, 세상 없어도 바람 좀 폈을 거예요.
음, 어머머.
응?
선생님, 네.
네.
이번 시간 아주 오랜만에 궁합입니다.
응. 너 이상한 궁합 갖고 오면 죽는다.
네.
진짜. 요번엔 또 뭐 엄마하고 아들 이런 거 했더니 죽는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응, 오케이.
<laughs> 드려볼게요.
응,
남자 김씨입니다.
응, 응,
여자 임씨예요.
응. 잠깐만. 나이가 좀 있네.
네.
이 부부가 지금 같이 살아요?
네, 살고 있습니다.
사실상 궁합을 보면요, 이 부부가 일부종사하기 쉽지 않아요.
네. 오,
지금까지 만약에 이렇게 산다면 정말 대단한 거예요.
오,
이별을 했어도 이혼을 했어도 두세 번은 했어야 되거든요.
오.
근데 지금까지 산다 그러면 이별수 없어요.
앞으로.
네. 근데 이 사람들이 40대, 50대 때 가장 큰 이별수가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어,
뭐 진짜 뭐 법원을 가서 이혼을 서류상을 하든 아니면 서로가 떨어져 있든 아니면 한국에 살아도 한국에 사는 것 같지 않게 살아야 되거든요.
음, 음,
여자가 철저히 외로워야 되고, 여자가 이거는 어떻게 보면 한쪽이 희생을 많이 해. 만약에 이 부부가 진짜 네 말대로 같이 산다면 이거는 부부가 똑같았으면 진짜 못 살았거든요.
음.
오기로 깡으로 진짜 참고 사는 거죠.
여자분이? 남자분.
내가 볼 땐 여자가 그러지 않았을까?
어,
내 사전에 이혼은 없다.
네.
그랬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지. 안 그랬으면 이혼을 했어도 열대 번은 했어야 돼요. 솔직한 말로.
어머, 어머.
왜냐면 애정이 없는 결혼은 아니었다.
음,
응? 애정이 없는 결혼은 아니었다마는 우리 이 남자분이 천하의 남분꾼이야. 미안한 얘기로. 먹고 놀고 쓰는 거 좋아하고, 쉽게 말하면 요즘 된장녀 같이 도화는 만발하고,
음, 네.
여기저기 첩도 둬야 되고, 세상 없어도 바람 좀 폈을 거예요.
음, 어머머.
응? 그래서 잡기도 좋아해야 되고, 마시고 놀고 여자 좋아하고, 사람 좋아하고, 그러면은 집에 있는 여자는 병 걸려 죽지.
어,
이 여자 병 안 걸려서 여지껏 사는 게 용하다.
네. 음,
응?
이 여자의 사주상 이 여자는 또 이 여자대로 풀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거든.
음, 음.
집에서 살림만 못해요. 응?
네.
응? 근데 마음의 병도 많고. 근데 이 사람 내가 가장 진짜 이별수가 나은 거는
네.
이 사람 50대 때, 50대 초반 이때였거든요.
음,
응?
네.
50대 초중반 이때 이 분명히 두세 번 고비가 있었을 거예요. 만약에 지금 현재 산다면, 만약에 지금 이 사람들이 별거를 하거나 떨어져 있다면 완연한 이별수고요.
음, 음.
근데 그 고비를 넘기고 지금 한 집에 산다면 이별수는 이제 끝났어요.
오.
이별수 이제 끝났어요.
<laughs> 네.
이빨 빠진 호랑이에요. 이제 무늬만 남자가 됐죠. 그러니까 집구석으로 들어오는 거죠.
오,
자기만의 고집이 말도 못하게 강하고요. 성깔이 있고, 누구 말 안 들어요.
어, 네.
더군다나 지 마누라 말은 콩 보고 콩이라도 안 믿어. 이 정도 연세면 이렇게 중후한 맛이 있어야 되는데 가벼워. 사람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촐싹방구 같아. 가벼워. 어쨌든 이 아버님께서 세상 없어도 가벼워 진짜. 그리고 마누라 말을 안 들어요.
음,
집에 있는 시간은 적고 나가야만 있을 거야 되고, 집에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철딱서니가 없다 보니 이 여자분 마음고생 많이 했을 거예요.
어,
이 여자분 병 없으면 다행이야.
음,
사업이, 이 사람 내는 사업가의 기질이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 쪽이나 아니면 장사 사업 쪽인데요.
어,
사업적으로도 좋았던 때도 있지만 분명 고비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한때는 잘못돼 빚도 좀 졌을 거고.
음,
근데 지금은 안정기다.
네.
내가 먹을 거 입을 것도 해놓고 널브러지지 않게. 이 남자가 돈 많이 갖다 없었을걸?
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돈 좀 많이 갖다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 여자가 억척 같아. 또 여자는 또 엄청 억척 같아.
음,
응? 그 여자는 또 뭔가 담아두는 거 싫어해.
아,
다 풀어야 돼.
음,
어? 다 풀어야 되는 성격이거든. 그 여자가 또 조신한 맛은 없어.
음,
집에서 신랑이 벌어다 주는 거 그냥 벌고 아니면 뭐 조신하 이러진 않아. 그래서 이 집은 가끔 여자 남자가 바뀌어요.
네.
남자가 어떨 때는 좀 여성 같은 면이 있고 여자는 남성 같은 면이 있고.
음.
그러니까 어찌됐든 잘 만난 거지 뭐. 사실은 다음 생에 이 사람들이 또 만날까 나는 반대인데 <laughs> 요번 생은 그래도 고생한 보람은 있다. 지금은. 그래서 만약에 두 부부가 진짜로 부부로 궁합을 봤다면 힘든 부부예요. 살기가.
아, 진짜 부부 맞고요?
지금 현재 같이 산다면 이제는 이별수는 끝났다.
예, 예, 예. 어,
이제는 이별수는 끝났다. 할머니가 볼 때. 근데 우리 여자분이 약을 먹던 뭘 하던, 그리고 우리 이 남자분도 건강이 조금 2, 3년 정도 좀 깨지는, 뭐 죽을 병은 아니고요. 관리를 좀 해줘야 될 거예요. 이제 나이가 있어서 물론 그렇겠지만 좀 관리 좀 하고 그래야 되는 형국.
음,
그런데 이 사람은요, 다른 사람보다. 이 남자 혼자 사업시키면 다 망해 처먹어. 부부가 같이, 여자가 머리가 좀 돼서, 어?
어, 네.
아, 이분은 약간 배짱이의 아니, 그건 아니고 사람이 아프고 약간 배짱이의 기질이 있어요.
마음에 안 드세요? 어, 네.
뭔지 알지? 그러니까 지시하고 시키는 건 잘할지 모르지 하는 건 좋아하는데 내가 뭔가 막 바지런하게 움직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그래서 부부가 같이 해야 돼, 뭔가.
음, 네.
부부가 같이 해야 되고, 이 사람 돈 쓰라면은 1인자야.
음,
어? 이 남자는.
오.
그래서 이 사람네는 제가 볼 땐 사업하세요? 사업가로 보여, 나는.
네, 사업하십니다.
사업가로 보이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투자 쪽 이런 것도 이 여자가 초기 좀 괜찮아요.
음, 음.
그런데 이 사람이 들고 나고 먹는 장사 해야 돼.
오, 네.
먹는 장사하면 이 사람네는 자기네 먹고 쓰고 자손까지 남겨주고도 남을 만한 돈을 벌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게 아니고 뭐 남들 보기 좋아하면 그런 사업을 하면 이 사람들은 실패했어요.
음,
그리고 사업에도 분명히 고비는 있었을 테지만 지금은 이 정도면 그래도 우리 성공했다, 잘 살았다 하지 않을까?
네. 음, 네.
지금 뭐가 크게 나쁘거나 이렇게는 안 보여요.
네. 아, 저는 이분을 잘 몰라요, 사실. 저희 세대는. 근데 요즘에 TV에 나오셔가지고, 이제 궁합을 보러 왔는데, 이런 궁합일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TV에 나와?
네.
연예인이야?
네.
아, 그래. 나는 왜 사업가로 했지, 근데?
사업하시는 분들이에요.
아, 그래요?
네.
누구예요? 연세가 있는데?
개그맨 김학래 씨랑
김학래 임이숙 씨?
임미숙 씨. 네.
아, 그 부부야?
네. 지금 중국집 하고 계시거든요.
알아요, 나.
아, 그러세요?
그럼 나 거기 가서 먹어본 적도 있다고. 나 무시하지 마. 씨. 거기 가서 먹어본 적도 있어.
어이구, 또 언제 거길 다녀오셨어요?
나 이런 여자야.
어, 둔촌동에 있네요.
거기가 무슨 동인지 모르는데 있어.
네.
아무튼 두 글자인데 이름이. 두 글자가 아닌가? 아무튼 있어.
네.
가갖고 먹었어.
엄청 잘 된다고 합니다.
사람들 많더라. 응, 갔을 때.
어.
응, 응.
근데 저는 남자분이 이렇게 그런 분이신지 몰랐어요. 근데, 아니에요.
어머머머, 나 이거 어떡해?
뭐 제가 찾아보니까,
응, 김학래 씨에 대해서 나쁘려고 나쁘게 얘기한 건 아닌데.
예, 좀 젊은 시절 그런 적이 있고, 여성분은 공황장애를 한 10년간 되게 앓으셨대요.
응.
예, 예.
그게 스트레스 받아서 그럴 거야.
음,
그 공인이잖아.
음,
공인이니까 어떻게 다 얘기를 하겠냐. 해서도 안 되지.
음,
근데 이제 뭐 지난 얘기니까 속 엄청 썩였을 거예요. 뭐 여자도 그렇고 노는 거 좋아하고 속 좀 많이 썩였을 거예요.
오, 음,
돈도 많이 해먹었을 거고. 아 진짜로.
네,
돈도 많이 해먹었을 거고. 이 사람, 이분들이 그 중국집 하는 거는 알고 있지. 나도 오래전부터 했죠.
어,
오래전부터 했는데 아마 고비도 있었을 거예요. 사업적으로도 한번.
네,
고비가 있었지만 그 고비 잘 넘기고 지금은 아, 이제 이분들이면 이제는 이별수는 끝났지.
음,
나는 혹시 이 부부가 사실은 젊어서 점을 보러 왔다면 니네 살기 힘들 텐데 하는 부부 그 정도로
어,
많이 다르고 서로.
네.
그런데 그래서 내가 자꾸 지금 현재 살고 있다면 이별수는 없다. 만약에 이 사람 내가 이혼을 했으면 우리 이 남자분 50대 초 이때 이별수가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음, 음, 음,
초중반까지도. 이분 정신 차린 지 그렇게 오래 안 됐을 거야.
아,
이제 이빨 빠진 호랑이 맞지 뭐. 나이가 있는데.
음, 참 정말,
그래도 후반에 안 좋은 거보다, 그치?
음,
어차피 지나가는 거 뭘 생각해. 그래도 이제 서로 이제 친구처럼 의지하고 그렇게 살면 되지.
음, 네,
제가 볼 때 뭐 앞으로의 용기도 나쁘지 않고요.
음,
사업적인 온기도 나쁘지 않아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